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수도권은 오후부터, 강원 영서와 충청 북부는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에 충청 이남 지역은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으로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수도권과 영서, 충청에 최대 80mm 이상, 호남과 경북, 제주도에 5에서 30mm가 되겠습니다. 아침인 지금 서울이 22도, 대구가 24도 안팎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낮에는 서울 27도로 큰 더위 없겠지만 대구는 32도까지 오르는 등 남부지방은 늦더위가 여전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청주와 대전의 낮 기온 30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강릉은 흐리기만 하겠고 낮 기온 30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의 낮 기온 31도, 부산은 30도 보이겠습니다. 전해상에 비가 내리면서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고요. 토요일엔 서울 낮 최고 기온이 25도까지 떨어지며 선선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